안녕하세요. 소소한 날들의 박수은입니다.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곳입니다. <laughs> 아카시아가 이렇게 자라고 아카시아 꽃대도 많이 나왔어요. 올해는 꽃이 빨리 피고 빨리 질 것 같아요. 왠지 기후가 <laughs> 좀 그렇습니다. 올해는 제 생각인데 분봉을 조금 늦게 시켜야 되지 않을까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긴 해요. 잘하신 분들은 또 분봉시켜가지고는 하시겠지만 올해는 모든 게 빨, 빨라질 것 같아요. 이야, 그렇습니다. 지금 이제 이렇게 산책하면서 이제 고사리 끊고 내려왔다가 이제 이쪽 편에 이제 곧 산딸기 꽃이 피려고 하나 한번 보려고요. 이야, 몽골져 있습니다. 아직까지 멀었습니다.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렇죠. 아직 멀었죠? <laughs> 요새 시기가 이상하게 막 아카시아 꽃 필 쯤 돼서 산딸기도 막 피고 그래가지고 찔레꽃 피고 하거든요. 난리가 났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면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게 사, 이게 산에 보세요. 취나물이 있어요. 이야, 그래가지고 좀 뜯었거든요. 뜯고 저 안에도 좀 있거든요. 이야, 저 부위도 있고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취나물을 해서 먹겠습니다. 이야, 늘 그 아랫집 할머니 집사님 댁 지나갈 때마다 아, 취나물 맛있겠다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오늘, 오늘은 이거 취나물을 좀 꺾어 가지고는 음, 나물을 무쳐 먹어야 되겠어요. 자연스럽게 났기 때문에 되게 향이 강할 것 같고 맛있을 것 같아요. 어. 그래서 이제 발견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내년에는 이게, 이게 오면 될 것 같아요. 이좀 시간이 지나가 와서 길가라서 지금 여기 아무도 안 하시는 곳이라서 어, 자연스럽게 났죠. 그래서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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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그래, 너무 좋습니다. 취나물이 나가지고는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. <laughs> 그래서 아이고야, 오늘 머위도 좀, 머위도 많이 컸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머위도 좀 이제 하고 여 보니까 지금 저쪽 위로 올라가야 돼요, 제가. <laughs> 야, 취나물이 이렇게 있는, 이렇게 있는, 맨날 지나가면서도 몰랐었거든요. 근데 취나물이 산딸기 사이로 막 펴가지고 있네요. 야, 감사하다.
아이고야, 맞죠? 그래가지고 지금 이쪽 편이 쭉 이렇게 라인이 어, 취나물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취나물을 좀 꺾어 가지고는 가야겠습니다. 야, 오늘 고사리 끊고 오늘은 조금 시간이 있어가지고 야, 이쪽으로 저쪽 위로, 위에가 좀 취나물이 좀 있어요. 바위를 타 <laughs> 이거 보세요. 그래서 이 넘어가야 돼요, 진짜. 아이고, 으쌰, 으쌰, 으쌰. 그래서 지금 이거를 좀 끊고, 엄마야, <laughs> 연합니다, 연해. 이렇게 꺾어 취나물을, 음, 향이 좋아요. 아, 정말 향 좋다. 자연에서 나서, 나다 보니까 향이 정말 좋아요. 야, 뿌리 보세요. 뿌리도 좀 약간 있고. 야, 이렇게 산을 타겠습니다. 조심해야 되겠어요. 이야, 저 위에 취나물이, 취나물아 기다려라, 내가 가겠다. <laughs> 야, 여보세요. 이 기석에 이렇게 와, 넘어질 뻔했어요. 아이고야, 안녕. 엄마야, 이거 둥지로, 와, 이게 톡톡 떨어졌구나. 이 꽃이 없고 얘들은 끊어야 되겠다. 왜냐면 나중에, 아, 으쌰. 야, 오늘은 취나물을 이렇게 떴습니다. 야, 이게가 저 위에 걸 마저 하려면 올라가야 되겠어요. 이쪽 위에도 뭔가가 있을 것 같은데 저 위에도 한번 제가 올라가겠습니다. 잠시만요. 이야, 오늘의 수확입니다. 취나물 많지 않나요? <laughs> 오늘 엄청난 수확을 가지고 갑니다. 이야, 오늘 고사리가, 아, 고사리가 아니고 취나물이 이게 약간 엄지가 좋아하네요. 그늘진 곳에서 잘 자라요. 그래서 이 취나물을 음, 그늘진 곳으로 심어야 되겠어요. 제가 심은 곳은 다 양지에 심었거든요. 근데 보니까 이게 그늘진 곳에서 심어야 잘 될 것 같아요. 야, 오늘은 정말 취나물을 맛있게 먹겠습니다. 취나물이 이쪽 위에도 보니까 이쪽 위에 사이 있잖아요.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. 바위 저쪽 텀으로 취나물이 보자. 있나 없나? <laughs>